네, 반갑습니다. 우리 완도의 원조 학부모님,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이렇게 뭐랄까, 지금 이런 유튜브 활동도 하게 된 배경이 전국의 어떤 뜻을 함께하는 다양한 사람들이 뭐라 그럴까, 그냥 지금 이런 코로나 시대 때 전달하기도 되게 어렵고 또 사람들 만나러 가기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불편을 또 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뭐라 그럴까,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활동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되게 좀 어색합니다만은 네, 거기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먼저 오늘 첫 질문은 이렇습니다. 부모로서 묻겠는데, 우리 이게 VIC라는 이 의미가 Visible, Invisible, Correlation이라는 이 단어가 어떤 학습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이름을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보이는 세계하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왜 연관 지으면서 학습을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조금 느끼는 대로 한 말씀 부탁하겠습니다.
네. 학습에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연관 짓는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이전에 배웠던 것을 다 까먹고 오늘 새로운 문제를 이렇게 맞닥뜨린다면 그 풀어갈 수 있는 힘이 좀 더 약할 것 같아요.
네. 네.
이전에 배웠던 것과 내가 오늘 이렇게 만나는 문제를 서로 연관지어서 생각할 수 있다면 좀 더 많은 사고가 일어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지금 내가 접한 문제는 나에게 보이고 이전에 배웠던 건 지금 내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 둘을 연관 짓는다면 더 사고가 많이 일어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중1 과정에 이제 소수와 합성수가 나옵니다. 그죠?
네.
근데 자연수를 만일 암기한 학생이라면
음.
어떤 일이 벌어질 거로 예상이 됩니까?
자연수 자체도 암기를 했다면 소수와 합성수에 대해서도 이해하려고 시도하기보다는 그것도 그냥 역시 암기해서 외워버릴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이처럼 이전에 우리가 대충 암기해가지고 고학년으로 올라간다는 게 그래서 위험하다는 이야기 아닌가요? 모든 걸 외우려고 그러고.
네, 학년이 올라가면 그렇다면 더 외워야 될 게 양이 너무 많아질 것 같아요. 외우기로는 감당할 수 있는 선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외운 게 외워버리면 invisible의 세계의 역할을 하기가 어렵겠네요. 보이지 않는 세계.
그렇겠네요. 네. 보이지 않는 것과 연관 지을 수 있는 힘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학습이 점점 어려워지고 그래서 그 어려운 것을 우리가 해결하고자 또 누군가에게 그냥 이렇게 설명을 듣고 하다 보면 스스로 이렇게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연결하는 생각하는 나무의 성장을 시킬 그 기회를 잘못하면 잃어버릴 수도 있겠네요.
네. 사실 요즘 아이들 되게 많이 그냥 이렇게 물어보고 그냥 알려주고 이거에 너무 익숙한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답을 찾아보도록 생각해 보도록 하면 굉장히 불편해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그럼 자꾸 생각을 안 하게 되니까 스스로의 그 생각하는 힘, 그래서 생각하는 나무가 자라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중1 소재로 해서 부모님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을 바꾸면 아이들이 변한다에 관한 내용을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전환을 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VIC가 나옵니다. 그죠?
네.
네, 이 의미를 조금 전에 한번 물어봤으니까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나름대로 연구라는 걸 상당히 오래 해봤는데, 이 질문이 계속 화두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 형태가 다음 생각을 유발시키지 않는 질문이라 한다면, 즉 보이지 않는 세계와 보이는 세계를 연관짓는 어떤 그런 행위를 유발하지 않는다면 그 질문은 뭔가 뭐랄까 그 교육적 효과가 떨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질문 한번 바꿔보니까 오우 진짜 아이들이 변하길래 그에 대해서 연구를 깊이 하게 되었고 드디어 질문을 바꾸면 아이들이 달라진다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한 거죠. 자, 그러면 이 말이 도대체 뭔 말인지 처음 듣는 학부모님한테 질문을 바꾸면 왜 아이들이 달라지는지 그 이유를 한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 질문에도 종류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질문을 가장한 강요도 사실 되게 많잖아요.
네. 네.
예, 너 이거 해야 되지 않겠니? 뭐 이것도 사실은 질문이지만 이렇게 강압적이 될 수도 있는 것처럼요.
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이 많은 그 문제풀이집 같은 데에서 보는 많은 질문들 중에서는 답이 뭔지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이걸 측정하기 위한 질문들이 참 많은데요.
네. 네.
그런 형태의 질문은 아이들을 되게 한쪽 방향으로만 생각할 수 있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오픈되어 있고 아이들이 다양하게 비교하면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질문으로 바꾼다면, 아까 말했던 그 아이들의 생각의 나무가 좀 더 무성하게 자랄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그 밑에 그림은 뭐 누차 강조해 왔지만 정성을 들여가지고 어머님과 또 우리 자녀분이 힘을 모아가지고 만들어 놓은 이 성장한 나무를 주입식 교육을 받아가지고 암기로 해가지고 세상에 나가면 자칫하면 이런 그림의 어떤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런 걸 경고하는 그림인데요. 이런 걸 좀 염두에 둔다면 우리말에 어떤 좀 집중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음,
자, 이 그림에 대한 해석은 좀 미루도록 하고 본격적으로 중1 과정을 가지고 질문을 바꾸면 아이들이 달라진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문제 하나가 주어졌습니다. 실제로 이제 어느 중학교의 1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뭐랄까 출제한 문제가 되겠는데요. 우리가 합성수라는 게 이제 약수가 3개 이상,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6이다 그러면 1, 2, 3, 6이니까 약수가 4개가 되겠죠. 자, 이런 수를 합성수라고 하는데 지금처럼 시험장에서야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서로 어느 학생이 좀 더 사고를 많이 했는지를 측정하는 거라니까 어느 정도 이해가 되지만 평상시에 이런 질문을 가지고 공부를 하게 되면 아까 우리가 말한 생각하는 나무를 자극하기가 상당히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어떤 견해를 갖고 계신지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도 어렸을 때 이런 수학 문제를 참 많이 접했던 것 같은데요.
네.
그냥 문제를 보자마자, 답이 뭐지? 하고 답을 이제 구해내기 위해서 이제 막 적고 풀고 하고 나서 답을 구하면 끝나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방식, 그 한쪽 방향으로만 역시 사고하게 만드는 문제가 아닌가. 근데 사실 이런 문제 말고 뭐 또 다른 형태의 수학 문제가 있을 수 있을까?
네.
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 못하고 지금까지 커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로지 이제 답을 내버리면 예를 들어서 답을 13이라는 답을 냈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뭐 더 이상 뭐 생각할 가치도 못 느끼고 그냥 넘어가 버리겠네요. 동그라미 치고.
네, 네.
이 문제를 통해서 뭔가 얻어야 될 구체적인 생각. 다시 이야기하면 자기가 푼 방식이 원리적이지 못하다라는 부분도 점검하지 않은 채
음, 음.
그냥 넘어갈 가능성이 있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어쩌면은 이 13을 되게 운 좋게 맞췄을 수도 있는데, 네.
네.
근데 맞췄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런데 이제 합성수도 알고 생각하는 방법에 있어서 사고의 흐름이 막히면 우리는 이제 구조도 학습이라는 걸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대로 상당히 효과가 있는데 오늘은 이제 구조도 학습 이야기하는 시간이 아니다 보니까 그걸 또 언젠가 또 이야기하는 날이 오겠죠. 자, 문제는 그래서 이거를 질문을 바꿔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된 거죠.
네.
그러면 모든 부모님이 조금 화를 내시는 경우가 뭐냐면 말만 매일 그 문제 제시만 하고 이러면 안 된다 그러고 구체적인 방법은 제시 안 하고 자꾸 그 문제 위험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자꾸 들으니까 화를 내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보다 더 구체적으로 이제 표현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학생에게 투입되는 문제 하나를 보겠습니다. 자, 지금 문제를 보니까 주장 1과 주장 2가 있는데요. 자, 제가 한번 정리를 하면서 한번 질문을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질문이 완전히 바뀌었죠, 그죠?
네.
자, 지금 아까 그 합성수를 구하는 과정에 약수가 10 같으면 이제 1 곱하기 10, 2 곱하기 5니까 약수가 4개죠.
네.
그다음 12도 네, 역시 3개 이상이 틀림없습니다.
음.
그래서 다 이렇게 서수를 이렇게 전부 다 찾아냈네요.
네.
대단한 인내력과 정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하나라도 여기서 삐그덕 해버리면 이제 답하고는 거리가 멀어지는데요. 자, 이래서 드디어 13개를 구했다고 합니다. 자, 주장 1번은 1에서 13개다라고 하는 이 학생의 모습이 좀 선하게 보이시나요?
네. 보통 다 이렇게 풀지 않나 싶습니다.
네. 자, 중요한 거는 수학자가 원하는 13의 답을 얻었습니다.
<laughs> 네.
자, 반면에 두 번째 주장을 보겠습니다. 이 학생은 주장 1번처럼 바로 13개를 구하지 않고 합성수 x의 개수를 10부터 27까지 있는 자연수의 개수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0부터 20까지가 11개고 21부터 7까지가 7개니까 18개네요.
네. 네네네.
또는 27에서 9까지를 빼버려서 18개가 되기도 합니다. 맞나요?
네.
자, 그러면 갑자기 18개를 나와서 이하고는 전혀 다르게 요 안에 들어있는 자연수의 개수가 18개를 먼저 찾았고요. 그 다음에 소수가요. 11, 13, 17회가 이게 5개 빼고 안 나와요. 위에보다 어떻습니까? 개수가.
적습니다.
네. 그래서 그 전체 18개에서 5개를 빼가지고 13이 나오면서 답은 똑같았네요.
네.
자, 묻겠습니다. 두 사람 다 주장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걸 비교해 봤을 때 합성수의 개수를 누가 더 원리적으로 구했는지 한번 말해 보실까요?
네. 주장 1 같은 경우는 이걸 하나하나 이렇게 다 찾다 보니까,
네.
만약에 지금 이게 범위가 10부터 27이었으니까 그렇지, 만약에 수가 만약에 더 컸다면 하나하나 찾는 과정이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원리적으로 생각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네. 네.
주장 2 같은 경우는 이전에 배웠던 알고 있었던 자연수라는 것과 또 소수라는 개념을 끌어와서 연관지어서 생각을 했고, 그리고 또 여사건이라고 하죠.
네. 네.
이 전체에서 필요하지 않은 부분만 골라내는 부분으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 주장 2가 훨씬 더 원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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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뭐라 그럴까? 원리적이다. 이 원리적이라는 것은 오늘 써먹은 게 내일 또 써먹을 수 있을 때 원리적이라고 그러죠.
네.
근데 1번처럼 오늘 써먹고 이게 숫자가 커져가 못 써먹을 때는 이게 원리적이다 말하기는 좀 어렵겠네요. 그 방식이.
네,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뒤에 학생이 원리적이다라고 이야기를 지금 하셨는데, 자, 그럼 하나의 또 한 학생의 주장을 좀 잠시 뒤에 듣겠는데요. 이거에 대한 답변을요. 지금처럼 답을 13개라고 준다고 해서 애가 생각하는데 문제가 생기나요?
아니요. 오히려 답을 이렇게 주고 나서 생각을 하는 과정이 더 많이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왜 우리는 전자를 선호할까요?
아, 맞았냐 틀렸냐 이게 채점을 통해서 줄 세우기를 해서 뭐 어떤 뭐 대학교에 들어간다든지 뭐 이런 방식에서 이게 가장 공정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한 학생의 풀이를 한번 직접 읽어주시고 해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장 1은 합성수를 하나하나 구했고, 주장 2는 전체의 자연수의 개수와 합성수가 아닌 소수의 개수를 이용하여 합성수의 개수를 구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주장 2가 더 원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뭔 말인 것 같습니까?
네, 제가 아까 방금 말했던 것처럼 하나하나 구하는 것보다는 알고 있던 개념들을 이용을 해서 구하는 것이 더 원리적이다라는 말 같습니다.
네. 한마디로 이제 우리가 이 질문을 받았을 때 그리고 앞선 질문을 받았을 때를 비교해 봤을 때 어느 쪽이 좀 더 생각을 많이 하게 될까요?
이 두 가지, 이 두 번째 질문이
네.
이전에 했던 것도 끌어와야 되고 또 아, 이렇게 푸는 방식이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구나.
네.
또 요렇게도 풀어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다양한 생각들을 좀 할 수 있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생각하는 이 나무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좀 높아지겠네요.
네, 맞습니다. 첫 번째 거는 그냥 가지 하나를 붙였다면 이 두 번째 거는 다양한 것들을 생각하게 만들기 때문에 가지가 더 많이 무성하게 붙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문제가 또 부모님이 오해하실까 봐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이 문제가 잘못됐거나 이걸 푸는 걸 부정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앉아서 스스로 풀 수도 있고, 즉 생각하는 나무를 만들게 되면 그 힘으로 다양한 문제집에 있는 문제들을 풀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그냥 계속 주구장창 이 문제를 풀었을 때 오는 부작용이 너무 심하지 않을까. 한국 사회에 지금 수학을 포기하는 수포자라는 단어를 벌써 많은 학생이 그 수포를 한다는 걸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요.
음.
수학이 얼마나 두려운지 부모님이 돼서 제가 이렇게 전국 돌면서 수학 문제 갖고 뭐 이야기를 해보면 두려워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혹시나 본인한테 물을까 봐 시선을 안 맞추는 부모님도 많이 봤습니다.
음.
그 정도로 이 수학은 우리 모두에게 힘든 과목 중에 하나로 이렇게 성장해 버리는데요.
음.
질문 하나를 바꿨을 때 느끼는 점, 과연 이렇게 무서운 존재인지 아니면 질문에 통해서 충분히 다른 다양한 문제를 풀어내는 힘을 키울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느끼는 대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왼편에 있는 형태의 문제들만 계속 풀다 보면
네.
뭐랄까요? 이렇게 생각이 다 따로따로 따로따로, 그러니까 해결해야 될 문제가 정말 이제 많아지는 거죠.
네.
모든 문제를 다 이렇게 하나하나 힘으로 풀어나가야 될 것 같은 느낌에 이 수학이 주는 그 무게감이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른편과 같은 문제라면 이 문제 지금 하나를 우리가 생각한 거지만 이 안에서 이렇게 연관지어서 생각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되게 많은 것들이 들어있어서 이거 하나를 지금 우리가 생각했지만 이 왼편에 있는 문제 당연히 풀 수 있고 이 문제가 조금 바뀌어서 나오더라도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왼편과 같은 문제들을 더 많이 만나는 것이 오히려 우리 아이들이 수학을 포기하기보다 왜 그 뭐 물고기 잡는 법을 배우는 것이 물고기를 받는 것, 먹는 것보다 좋다 하잖아요.
네.
그것처럼 풀어갈 수 있는 힘, 이 힘들을 실제적으로 느려 보이지만 이 힘을 길러가는 것이 아이들이 이 수학을 포기하는 것보다는 더 조금 즐길 수 있고 뭔가 할 수 있겠다라는 느낌을 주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이 문제에서 문제를 묻는 문제의 형태를 바꿔버리니까 애들이 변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런 이야기시네요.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에 항상 하는 말, 이 말을 또 부모님에게 설거지 하시면서 또 걸어 다니시면서 좀 한번 떠올려 보시라고 한번 자세하게 한번 읽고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억이 없는 학습은 뭉치지 못하고 끝없이 흩어집니다. 질문이 바뀌면 자녀들이 변합니다.
네.
우리가 흔히 수학의 추억이라고 하면 진짜 생각하기 싫은 그런 기억인 것 같아요.
네.
이거 해서 뭐해?
<laughs> 네.
맞냐 틀리냐 이거 그런 되게 힘든 추억인 것 같은데 정말 그 수학에 대한 추억 자체를 바꾸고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이 오른편과 같은 질문이 아닌가 싶어요.
네. 네.
다양하게 생각해보고 내가 수학에 직접 개입해보는 이런 추억들이 점점 많이 쌓일수록 아이들은 더 사고가 정교해지고 더 예리해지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 자체가 길러지는 진짜 수학의 본질에 가까워질 수 있는 아이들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질문 자체를 바꾸면 자녀들이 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늦은 밤에 힘을 내시면서 많이 피곤하실 건데 이 문화에 대해서 학부모님들에게 전달하려고 노력하신 모습에 감사를 드리면서 질문하겠습니다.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연관지는 힘, 그 힘이 커지게 되면 앞으로 학습을 할 때 자꾸 어제 한 일과 연관이 되니까 되게 즐거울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애는 글을 읽어도 재밌다 그러고 공부를 해도 재밌다 그러고, 반면에 상당수의 많은 학생들은 이런 거 왜 해요? 좀 안 하면 안 돼요? 심지어 수학을 안 하기 위해서 뭐라 그럴까, 우리가 말하는 음악을 하려고 그러고 미술을 하려고 그러고, 원래 진짜 미술을 좋아서 하는 그런 게 돼야 되는데 정말 다양한 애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데요. 자, 한 말씀 해보시죠. 네, 지금 VIC, 과연 우리가 오늘 또 주제가 질문이 바뀌면 아이들이 변한다를 내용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같이 함께 대화하면서 느낀 점을 한번 정리해서 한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방금 그 막 음악, 미술 막 이런 얘기 하셨는데 실제 그 예술이 진짜 더 많은 연관성과 또 진짜 보이지 않는 세계와 연관시킬 수 있는 힘이 있어야 이걸 할 수 있는 건데 참 너무 그 말을 하는 학생들 자체도 이미 정말 invisible한 세계와 연관되는 힘이 정말 떨어진다라는 생각이 일단 이제 드네요.
네. 네.
그리고 오늘 이 합성수에 대한 문제, 어쩌면은 좀 간단할 수도 있는 문제이기도 한데 이렇게 간단한 문제일수록 아이들이 더 쉽게 그냥 답만 내고 이렇게 손을 놔버리는, 아, 다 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은데 이거를 이렇게 다양하게 풀어갈 수 있는 풀이를 가지고 비교하면서 사고할 수 있는 문제로 연관을 시킨다는 것이 되게 새롭게 느껴졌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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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이렇게 공부할 수 있다면 정말 수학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답을 안 구해도 되잖아요, 일단.
네.
13 딱 주어졌으니까 답을 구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그런 답답함으로 수학이 싫어지기보다는 이게 자유롭게 생각하면서 연관 지어갈 수 있는 수학이 정말 재미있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어쨌든 한 명이라도 수학의 원래의 뜻을 찾게 하고 연관의 어떤 힘을 키우는 도구로서의 수학이 그 학생에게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고요. 우리 BIC의 의미를 부모님들이 적어도 오늘 이 강의를 듣는 분이 있다면, 물론 질문을 바꾸면 애가 바뀐다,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BIC의 진정한 의미, 열심히 애를 키워놨는데 엄마의 공덕과 아빠의 공덕도 모른다면 그게 과연 의미 있는 일일까요? 바로 보이지 않는 엄마가 이때까지 아빠가 해놓은 일을 끝까지 기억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자녀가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의미도 이 안에 들어있다는 걸 강조하면서 오늘 마지막으로 그 이야기를 던져봤습니다. 자, 오늘 이 VIC 연구소와 함께하는 질문이 바뀌면 자녀들이 바뀐다에 참여해 주신 우리 완도의 어머님에게 감사함을 표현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